광양읍에 위치한 유당공원입니다. 공원 한쪽에 세워진 두 개의 비석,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 보고서에 등재된 조해석과 이근호의 기념비입니다. 조해석은 한일 병합 기념장을 받은 인물로 지난 천구백이 년 광양 현감으로 부임하면서 기념비가 세워졌습니다. 이근호는 일본의 한국 강제병합에 앞장섰고 전남도 관찰사 겸 재판소 판사를 지내며 기념비가 건립돼 백 년이 넘도록 보존되어 오고 있습니다. 친일파 비석에 대한 논란이 불거지자 광양시는 비석 바로 옆에 단죄문을 설치했습니다. 친일 행적을 남긴 지역 인물의 자취를 보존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우리 시에서도 유당공원에 있는 이 두 사람에 대한 기념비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됐고, 그 논의 결과 친일 행적을 했던 구체적인 내용을 명기를 해서 후손들이나 아니면 유당공원을 찾는 분들에게 어떤 바른 역사를 좀 심어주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설치하게 됐습니다.
단죄문에는 국권 침탈 협력자라는 내용과 함께 이들의 친일 행적이 분명하게 명시됐습니다. 친일은 아픈 과거지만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역사라는 게 광양시의 입장인 겁니다. 보존 결정에 의문을 가졌던 지역민들은 단죄문의 내용을 확인하자 공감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른 한쪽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 저거는 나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역사적으로 아, 이거는 나쁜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또 바탕으로 놔둬야 되지 않을까.
저도 이제 아, 어, 상당히 <laughs> 의아해 생각을 했거든요. 왜 이거를 없애지 않았을까? 근데 <clears throat> 한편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역사를 잊어버리면 후손들은 없었던 일로 될 수가 있어요. 하물며 우리가 여기에 살아왔던 흔적들을 인간들은 어찌됐든 기록을 하면서 역사를 남기는 게 우리 인간의 그 가장 본위적인 생태잖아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친일 인사 단죄문이 역사의 거울 역할을 해주기를 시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